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보를 하나 드릴 겸 해서 이렇게 스크린샷을 띄워놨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희생의 무덤을 도시다 보면은 어, 보통 왼쪽 거만 열고 오른쪽은 이제 잘 열지 않으시죠? 혹은 오른쪽을 열러 가면 이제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왜냐면 희생의 무덤에서 기존 옛날 희생의 무덤에서는 어, 룩변템을 줬었는데 그게 주는 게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주는 상자랑 안 주는 상자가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는 오른쪽도 당연히 안 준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이제 안 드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실 텐데요. 제가 염화대성을 이제 거의 하루만 빼먹고 요즘에 계속 돌았거든요. 오른쪽 거 보물상자를 열어도 뭐 염화대성 주화를 주긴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주긴 주는데 저는 이제 꼭 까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왜냐면 왼쪽 상자 이제 여왕거미를 잡았을 때는 왼쪽 상자가 열리잖아요. 여왕거미는 백 퍼센트 여태까지 떴을 때 무조건 줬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보물상자는 이제 계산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한 열 번 까면 한 번? 한 이십 번 까면 한 번에서 두 번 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주긴 줍니다. 근데 저 주화가 거의 나오질 않아서 무조건 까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하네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나는 정말 시간이 남아돌고 여기 파티에 다 문파원이야, 날 기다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은 이제 가서 까시는 게 맞고요. 다들 가는 분위기고 아무도 안 까고 굳이 내가 저거 까다가 늦게 와서 우리 편분들한테 한 소리 듣는 게 싫다 하시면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이제 눈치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약간 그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이제 눈에 띄면 안 돼 막 이런 말 하잖아요. 직장생활 할 때도 눈에 띄면 안 된다고. 다른 사람들이 다 가면은 이제 나도 가서 뭐 보화상자 나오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염화대성주화 나오면은 입찰해서 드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다른 분 입찰해서 돈 나눠 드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아무도 안 간다 그러면 이제 굳이 저거 하나 먹으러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미움받으면서 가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희생의 무덤 같은 경우에는 단독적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는 뭐 피피 상황이랑 비탄을 묶어서 가기 때문에 어 시간 지체되는 거를 굉장히 이제 싫어해서 공커까지 걸고 가잖아요. 장업체까지 구해서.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어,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입문이나 일반은 이제 뭐 문파원분 중에 초보분이랑 같이 가거나 아니면은 뭐 혼자 가는 경우가 좀 많아서 그냥 혼자 가서 저거 이렇게 까거든요. 까는데 숙련 파티를 가서는 문은 엽니다. 제가 왼쪽 가서 이제 문은 열거든요. 보통 제가 입문이나 일반을 먼저 돌아놓고 나서 숙련을 가기 때문에 저는 일일 퀘스트를 안 해도 돼서 어트랙션 보상만 받으면 되니까 엔피씨한테 말을 걸 필요가 없잖아요. 왼쪽 가서 문은 열어놨는데 오른쪽은 잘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다들 안 들어가는 분위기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판단을 하셔가지고 <laughs> 뭐 어떻게 하실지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